자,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이제 가야의 곤영가야, 가야의 가장 북쪽에 있는 이제 곤영가야 위쪽에 이걸 우가야라 부르죠. 이쪽 지역을 답사를 하는데 여러분들 두 번째 오늘 이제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전해드리는 시간으로서 바로 우가야 쪽을 가다 보면 낙동강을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 만나는 특이한 분이 있습니다. 두 분이 있는데 오늘은 한 분만 영상으로 남았습니다. 성은 황씨고 이름은 목근인데요. 나이는 500세입니다. 500살이고요. 그리고 이분은 대한민국 일원으로서 당당하게 세금을 내고 있기 때문에 모범 납세자입니다. 그리고 가진 땅이 좀 됩니다. 자, 이런 분이 지금 예천에 두 분이 살고 있습니다. 두 분이 살고 있으면서 500살 되시는 분도 있고 600살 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서 특이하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분은 이제 뭐 말 그대로 이제 뭐 사연이 어떻습니까? 모범 납세자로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뒤에 여러분들 600살 되시는 분은 뭐냐면 재산까지 물려받았습니다. 대단히 많은 넓은 땅을 물려받아 가지고 그걸 받아가 어떻습니까? 대대로 지금 뭐 대대로는 아니지만 또 다음에 아마 후손들이 또 생긴다면 세금을 낼 겁니다. 세금을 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보시면 고액 체액 뭐 세금을 안 내는 분들 어떤 분들입니까? 집에 현금 쌓아놓고 있는 분들이 돈 없다고 안 내는 분들 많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분들은 500살, 600살인데도 철저하게 세금을 납세하는 모범 납세자입니다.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 한번 두 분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누구겠습니까? 사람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사람이라면 500살이면 신선이겠죠. 자, 성은 황이고 이름은 목근이고요. 나이는 500살, 천년기념물 400호입니다. 용국면, 예천 용국면 금남리 696번지 내비 찍어가지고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분은 500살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보다 엄청나게 많죠. 500살이 있고 또 문제는 뭐냐? 열심히 세금을 납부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일원입니다. 뭐 지금 뭐 고액 체납자들 많잖아요. 돈 많은 사람들이 돈을 집에 쌓아놓고 안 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나무는 정정당당하게 세금을 내면서 지금 대한민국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왜 이 성이 황씨냐? 여러분들 보시면 꽃을 보시기 바랍니다. 꽃을 보시면 꽃을 피웠을 때 황색으로 빛나죠. 그래서 성을 황씨라고 이름을 이제 나무의 근본이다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붙여준 것이 뭐냐면 목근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참 우리나라 나무 중에 여러분들 정이품송이라든지 다 있지만 이름이 없잖아요. 이름이 없는데 여기는 성도 이름도 정해진 나무입니다. 말 그대로 황씨나무고요. 황씨나무고 뭐 그러면 본이 어디냐 하면 이거는 예천이기 때문에 예천 황씨라겠죠. 예천 황씨나무인데 여러분들 이름까지 있는 나무 여러분들 한번 가야를 답사할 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동네에 또 동양의 선배가 있습니다. 선배가 있는데 이분은 600살입니다. 600살이고요. 이제 이름은 뭐 석과 성명은 정해지지 않는데 일단은 불리는 이름은 석송령으로 이름을 정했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이게 정당하게 이분은 뭐냐면 세금을 내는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이분은 정당하게 재산을 쉽게 말하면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1927년 정식 호적까지 등록한 그런 분입니다. 여러분들 누군지 기억하시고 보시고요. 또 문제는 뭐냐? 장학재단까지 운영하는 분입니다. 장학재단까지 운영하면서 장학금을 주는 나이 600살 되는 분으로서 여러분들 앞에 보시는 500살 어떻습니까? 우리 이제 그 양반하고 같이 여러분들 같은 동양으로서 어떻습니까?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294호고요. 이제 장소를 가시려면 감천면 천양리 804번을 찍어 가시면 여러분들 천연기념물 만날 수 있고, 뭐 이거는 이 나무는 여러분들 이 나무도 모범 납세자입니다. 세금을 꼬박꼬박 냅니다. 대한민국 일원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리고 정정당당하게 재산도 어떻습니까? 유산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요? 사연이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들 예천군의 토지 대장 기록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 보시면 이제 석송령 이름까지 붙여주고 재산을 물려주신 분이 누구냐면 이수목이라는 분이 저렇게 토지 대장에 있습니다. 이수목이라는 분이 석송령에게 재산을 넘겨준다고 토지 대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보면요, 이제 뭐 말 그대로 이제 이수근이란 여기 보시면 쭉 나오죠. 보면 이수목이라는 분이 말 그대로 자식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걱정하니까 어느 소리가 들려서 걱정하지 마라 해가지고 소리가 들리는데 보니까 그 나무가 있더라는 거. 그래서 저 나무에게 재산을 뭐 유산을 다 전해줬다. 이런 쪽 여러 가지 의견이 이제 뭐 이야기 전하고 있습니다. 석송령이 이수목이라는 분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은 대지, 이 보십시오. 1191평, 그리고 논밭으로는 1541평을 물려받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없는데 보면 서양에서는 어떻습니까? 지금 반려동물에게 재산을 종종 그에게 재산을 남기고 떠나는 여러분들 사람을 봤죠. 여러분들 그 이전에 우리나라에서는 반려동물보다 어떻습니까? 나무에 어떻습니까? 나무에 재산을 물려주고 떠난 케이스입니다. 아마 유네스코라든지 기네스북에 등재한다면 대단히 흥미로운 사건이 될 거고요. 특히 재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당당히 세금을 내는, 그래서 여러분들 경북 여기 천에는 세금을 내는 당당하게 대한민국 하나의 어떻습니까?
이제 뭐 여기 사는 뭐 사람은 아니지만 어떻습니까? 생명체로서 정정당당하게 국가의 세금을 내고 살아가는 존재가 여러분들 식물이 나무가 예천에 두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령도 500살, 600살이고요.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모범 납세자로서의 표본입니다. 잘 납세까지 잘하면서 어떻습니까? 자, 이런데 뭐 이제 이 석송령도 그렇고 아까 보시는 황목근 이 양반들도 세상을 떠나면 1000살 정도 되면 세상 떠나면 또 자식들이 생기겠죠. 아마 대대로 아마 그것도 계속 세금을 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 가서 여러분들 보시고요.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관련된 이제 여기 설명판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춘향리까지 석송령까지 가지 못했고요. 이제 계속 이제 낙동강 주변을 쭉 타고 올라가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앞에 여러분들 소개해드린 500살 되신 모범 납세자인 바로 황씨 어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여러분들 석송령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가셔가지고 영상을 한번 올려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지금 옛날에 고년가야 지역에 여러분들 성혈석 보여드리고 이동하는 사이에 여러분들 천연기념물 제400호 예천의 금남리의 황목근입니다. 팽나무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 천연기념물 팽나무입니다. 세월이 너무 이제 오래돼 가지고 참 많은 지팡이를 짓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앞에 이제 돌을 모아놨고요. 전형적인 이제 우리 옛날 모습, 여러분들 시골 추억 떠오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큰 팽나무가 거의 그래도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생명이 있고 저 가운데는 다 비어 있고요. 지금 이제 자, 이렇게 비어 있는데도 아직까지 생명을 유지하고 있고, 지금 천연기념물 400호.
뭐 하고 있
자, 황목근으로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 나이는 약 500살 정도 추정된다는 거. 옛날에 5월에 나무 전체가 누런 꽃을 피운다 해가지고 황씨성을 근본 있는 나무를 해가지고 목근이라는 이름, 목근이라 해가지고 국내에서 가장 많은 토지를 보유한 담세목이 되었다. 이게 담세목을, 스님 담세목 설명을 조금 한다면, 담세목.
뭐
아, 세금을 담당한다.
세금을요.
예, 세금 내는 나무다 그 말이에요.
이 뭐 그러면 하나의 지금 우리 국민의 오늘 본다면 주권이 있는 나무네요.
그렇죠. 예, 다 세금.
<laughs> 세금 내면서 살고 있는 이렇게 나무.
여기는 지금 예천 용궁인데
예.
예천에 석송령도 세금 내거든요.
예.
그리고 저쪽으로 황목근도 세금.
야, 여러분들 지금 세금 내는 나무 보고 계십니다. 이거 사람은 아니지만은 또 대한민국 나무로서 주권을 가지고, 예.
예, 용궁면 금남리.
용궁면 금남리. 예.
스님이
야, 세금 내는 나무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보고 참 고귀한 나무를
자, 앞에 보시면 돌, 이제 옛날 솟대 모양의 그런 형태처럼 돌을 모아놓은 그런 거 여러분들 보시고요.
이게 환경이라는 느낌이 안 좋단 말이에요.
자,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새로 해놓으니까.
자,
예? 그 스님이 이 말을 잊지 말고 나무로
이쪽에 지금 세금을 내고 살아가는 나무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나무가 대한민국 나무로서 주권을 가지고 세금을 지금 내고 지금 이 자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뭐야 환경 그리고 이게 사소한 것 같으면